안녕하세요. 게임 신일 채널의 신일입니다. 오늘은 탈출 점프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신난다.
씻고 자고 나도 자.
잘 켜지고요. 이제 좀 좋아졌어요.
조용히 해. 너 때문에 파트라슈가 깼잖아.
이제 해볼까요? 근데 저 마스터를 하는 이유가 이거 항상 밤으로 해달래요.
파트라슈,
그래서 꼭 지켜야 되죠. 점프 매집이지만 마지막에 드롭퍼봤습니다.
오늘은 양파리를 쓸어먹어서 놀아.
진짜 하누만 마카롱 숭이 00. 총 3단계입니다. 각각 단계를 통과할 때마다 세이프 존이 있습니다. 세이프 존이 뭐죠?
만들어주자. 침대를? 그래.
세이브 가능하게 항상 밤으로 해주세요. 이제 그럼 시작!
위에서 자면
1단계 통과하면 세이프 존 있음.
침대라.
여러분들 잠깐만요.
그래, 좋은 생각이다.
어머나.
네 생각도 그렇지? 좋아, 당장 만들자. 일단 재료부터 모아와야겠다.
어디 보자.
침대를 만들어줄게.
몰라. 스폰 포인트 설정하고. 우와, 오오.
파트라슈는 크잖아. 이걸로는 얼음도
역시 전 한 칸을 못해요.
그치만 장작이 안 보이는 걸.
차를.
그래. 그럼 내가 뒷산에 가서 나뭇가지들을 더 모아올게. 나도 같이 갈래. 혼자 가도 돼. 넌 파트라슈의 곁에 있어줘.
아! 좌표도 나왔으면 좋겠다.
파트라슈는 자잖아.
제가 맨 마지막에 13이라고 써놓은 건 저입니다. 95라고 써있는 건 지원이고요.
잠들어서 없어도 모를 거야. 그럼 빨리 다녀오자.
이제부터 13이에요. 전. 아, 마크 이름. 근데 꽤 머네요. 나 한 칸짜리 잘 못 깨는데. 앙! 그냥 그 칸으로 바로 가죠. 여러분들 지랄하실 텐데. 어머나, 잠깐만요.
그건 안 돼.
아! 근데, 깝다.
그치만 침대 위에서 푹 쉬고 자면 금방 건강해질 거야.
여러분들, 한 칸은 침착해야 됩니다. 전 한 칸을 못 깨요. 앙! 아유, 여러분들 너무너무 힘들어요. 근데 왜 내 이름 맨 뒷자가 33, 4, 1, 3일까요?
또 깜빡 졸았네. 진도가 영 안 나가지.
3이 좀. 깡! 여러분들이 너무 답답하실 거예요. 지금 3분 동안 이걸 못 깨고 있어. 아, 오, 여러분들 실수예요, 실수 이건. 그냥 실수.
아! 여러분, 제 아기 때 사진을 모비즌에 넣었어요.
까미 녀석이 또 빠져나갔구나. 저런데 저 녀석은 지치지도 않나.
10분 포인트 설정.
까미 시끄러워. 그 집 헛간에 뭐라도 있니? 메로. 어? 어, 누레트 아주머니! 아주머니 왜 그러세요? 아주머님 어디 안 좋으세요? 어? 파티라슈! 파티라슈가 일어섰어! 파티라슈! 이제 다 나았구나. 다행이다. 괜찮은 거 맞지? 파티라슈! 파티라슈! 잘됐다. 정말 다행이다. 응. 파티라슈, 나온 거 축하해.
깨! 다 했는데. 여러분, 지루하시다면 제가 여기 적어 놓을게요. 아, 아깝다. 아, 여러분, 누나 죄송해요. 너무 제가 호기심이 너무 많은 아이라.
엄청 크네. 얘는 누구네 집 개니? 메로네 개예요. 이름은 파티라슈예요. 파티라슈, 옆집 사는 누레트 아주머니죠. 아, 설아! 난 큰 개는 무섭거든. 근데 얘는 어디서 데려왔니? 마을 근처에 있는 운하에 쓰러져 있어서 데려왔대요. 철물상 아저씨가 운하에 버렸어요. 뭐? 그래서 쓰러진 개를 주워온 거니?
통과다. 세이브 존이, 아, 이게 세이브 존이구나.
까미, 파티라슈는 이제부터 우리 가족이야.
시간을 이몰로 하고, 뭐야.
친하게 지내? 까미, 너 그러다 잡아먹힐라!
엑시구나.
까미, 얼른 이쪽으로 와! 파티라슈는 태어났을 때부터 지금까지 철물상 주인에게 학대만 당했기 때문에 아직 사람은 무서운 존재라고 생각했어요. 어머, 덩치는 커다란 녀석이 겁이 많은가 보구나. 파티라슈는 겁이 많은 게 아니라 얌전한 걸 거예요. 그러니? 그거야 어쨌든 우리랑 개랑 친하게 지낼 수 있을까?
아, 이거 근데 왜 이렇게 2단계가 어려워?
까미, 계속 그렇게 까불다가 덥석 물릴지도 모른다. 자, 가자.
아유, 벌써 점심시간이네. 까미 얼른 가서 점심 먹자.
좋았어. 아, 이거 기억이 생생하네요. 어머나. 근데 저기까지 어떻게 간다.
다 했어, 왕.
스폰 포인트 설정.
상 있어야지 이쁘게 적었지.
짠!
어?
아니에요.
그래도 이쁘네.
아로하는 아직도 집에 안 왔어.
그래, 그래, 그래. 몇 개 했어?
네, 오늘은 도시락 싸갔으니 늦을
세 개야, 똑같아.
응, 이제 세
거예요.
내가 점심은 꼭 집에서 먹으라고 했잖소.
개째예요. 하고 있죠, 세 개.
근데 도시락을 싸갔다고.
여러분들.
그렇긴 하지만 어제 마을에 가느라 네로는 못 갔잖아요.
아!
그래서 걔한테 줄 음식이랑 도시락을 싸가지고 갔어요.
당신은 아직도 뭐가 문제인지 모르는군.
이게 세 칸인지 두 칸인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근데 전
내가 워낙 바쁘니까 아로하의 교육은 당신한테 맡겼잖소. 아로하는 우리 코제트 가문의 외동딸이니 누구에게나 모범이 돼. 우리 코제트 가문은 이 근방에서 존경받는 최고의 집안.
나야, 나 계속 옆으로 가요.
그런 코제트 가문의 딸이 평범한 집안 애들처럼 가정교육도 제대로 안 돼 있으면 되겠소.
근데 얼마나 많이 죽었는지 아세요?
자라면 남들 앞에서 내 체면까지 구기게 되는 거야.
여러분, 아이, 봐봐요. 이렇게 완전 많죠?
미안해요, 여보. 하지만 아로하는 아직 어리잖아요. 애는 애답게 커야죠.
근데 전 그 칸을 좋아한답니다.
그렇다고 천방지축으로 키울 생각은 아니에요. 친구인 네로도 정말 착한 아이예요.
네로, 그 녀석이 정말 착한 아이라면 점심시간에 집으로 돌려보냈겠지. 그 정도 예의범절도 모르다니.
네, 알았어요. 앞으로는 조심하라고 할게요.
깜이다, 깜이다, 다 했어.
그래, 많이들 먹거라. 착하지?
좋았어. 세이브 존.
어? 벌써 다 먹었어? 진짜 빠르다. 잘 먹는 걸 보니까 완전히 건강해진 것 같아. 빨리 나와서 정말 다행이야.
엄마, 나 다 샀어, 이제.
밥 다 먹으면 챙겨 만들어주자.
이거 가방에도 놔둬도요.
진짜 빠르네요.
만들어주자.
짠.
그렇게 먹으면 부모님께 혼날 거야.
그한 다음에
아빠도 안 계시잖아.
엄마가 가방에 넣어줘요. 나 그만 좀 그만 치워야 돼요.
역시 그 칸이 쩝니다.
바쁘니까 잊어버린다, 엄마가.
어머나.
한 개 끝났다.
좋았어. 또 save zone.
아로하, 나무 하나 더 줘. 여기.
Save zone 하자.
아로하 안 다쳤어? 괜찮아. 아로하, 이거 봐. 기둥이랑 테두리는 다 됐어.
역시 제가 좋아하는 그 칸 답네요. 저는 한 칸, 두 칸 그런 거 말고 네 칸이 좋아요. 땅! <laughs>
이렇게 만들면 되겠지? 다 됐으니까.
조금만 기다려. 파트라슈, 내가 근사한 침대도 만들어줄게.
랄랄랄랄. 아! 제가 사랑하는 그 칸 나와요. 지금 몇 단계 통과하는 거죠? Oh my God.
얼마나 남았어?
거의 다 됐어.
거의 다 됐대. 파트라슈 너도 기대되지?
바로 와. 밖에서 걸초 좀 가져다줘.
그래. 우와, 잘 말랐네. 폭신폭신해 보인다. 따뜻해요.
아니야.
왜?
그렇게 한쪽에만 싸우면 어떡해. 평평해야지.
이건 파트라슈가 벨 베개야. 그러니까 더 크게 만들어야지.
걔는 잘 때 베개 안 돼.
어? 진짜로 안 돼?
걔는 안 돼. 자, 이만하면 다 됐겠지?
네로, 나 한번 올라가 볼게.
그럼 되지.
네로, 괜찮을 것 같아.
마지막 오케이. 뭐야. 5단계야지.
와, 되게 편하다.
5단계.
그치?
오, 5단계가 마지막이네.
파트라슈, 되게 편해. 너도 올라와봐.
꽉꽉.
파트라슈, 이건 네 침대야. 그러니까 이리 와.
다음에 토마토 물 줘야 되는데 내가 이렇게 빨리 깬 적은 처음이다.
뭐해, 파트라슈. 얼른 올라오라니까.
자, 빨리 올라와.
아,
되게 튼튼하고 기분 좋아.
역시 다르구만.
옳지, 그 침대로 올라오면 돼. 우리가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올라와.
역시 느림과 빠름은 달라요.
파트라슈, 어서 올라와.
역시 여러분은 성격이 급하신 분들은 아니에요.
한 발만 더 오면 돼. 자, 따라오지 말고.
아, 올라왔다. <laughs> 파트라슈, 침대 위에
어려워요, 여러분. 여러분 깨고 올게요.